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자, 환상의 F4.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럭 많이 잡읍시다. 파이팅! 2025년 1월 11일 토요일 신진도 삼정피싱 타고 우럭낚시 나왔습니다. 25년 들어 첫 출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2m입니다. 한두 바퀴 가운데.
네, 한 마리 나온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아주 귀여운 녀석. 그런데 자, 미끌림에서 빠져나오면서 고기가 한 마리 물었어요. 자, 밑에 바늘에 놀래미. 아이고, 크다. 현재 채비는 2단 채비 봉돌 100호 사용하고 있어요.
1m 조금 넘습니다.
바닥 찍고 한 바퀴 정도만 감고 기다립니다. 한 바퀴에 50cm라고 생각하고 두 바퀴 정도 감으면 1m 되겠죠. 바닥에 장애물 높이가 1m 정도 된다 했으니까 아랫바늘이나 봉돌이 장애물에 살짝 걸릴 수도 있고 스치듯이 넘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무장님, 놀래미 금어기가 언제까지예요? 지났어요?
아, 아까
<laughs> 아, 금어기인 줄 알고 놔주셨구나. 예. 자, 저도 한 마리 왔습니다. 이번엔 사이즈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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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기 달려있어. 아, 빠져버렸나 봐. 포인트 이동을 위해서 배가 달리다가 속도를 줄이면 일어나서 낚싯대 들고 내릴 준비를 해주면 좋습니다. 삑소리와 함께 동시에 내려줘야 채비 엉킴도 덜하고 좋죠.
자, 2m입니다.
활성도가 좋을 때는 높이 떠서도 무는데 지금은 저수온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바닥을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 3m 됩니다. 3m.
장애물 높이가 3m라니까 바닥 찍고 4바퀴 감겠습니다. 자, 바닥 찍고 텐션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아, 네 바퀴를 감았는데도 걸리네. 자, 바늘 하나는 뜯기고 한 마리는 물었어요. 아헤, 놀래미. 아까 네 바퀴 감아서 걸렸는데 이번엔 다섯 바퀴 감아 볼게요. 텐션 잡고 하나, 둘, 셋, 다섯. 입질 왔네요. 옆에 분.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가 물은 것 같은데요. 올리겠습니다. 아, 작아요, 작아.
자, 이동하겠습니다.
또 놀래미네요. 아하, 참. 놀래미만 나올까요?
또 2m입니다. 2m.
어우, 왔어. 자, 사이즈 있는 거 한 마리 나왔어요. 우럭다운 우럭 한 마리 나왔네. 어우, 쌍거리네. 자, 쌍거리 나왔어요. 씨알 좋은 거 쌍거리. 자, 쌍거리 나왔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자, 쌍거리 기념으로.
바닥 찍고 한두 바퀴 감으랍니다. 바닥에 딱 닿자마자가 바닥이 아니에요. 바닥에 닿고 나서 낚싯대를 살짝 들어봤을 때 꼭돌이 달랑말랑 할 때, 지금 요거죠. 요때가 이제 바닥이라고 보고, 여기서부터 이제 한 바퀴, 지금 금방 입질 왔는데, 그렇죠. 형 물고 늘어지질 않네. 아, 진짜 약 올리네. 자, 일단 챔질해서 오케이 해놓고, 아, 또 빠졌나봐요. 놀래미 같아요. 또 왕놀래미. 이상하게 나 오늘 놀래미만 나오네. 미치겠다.
진짜 방송이다.
자, 이거 너무 작아서 방생합니다. 잘 가거라, 커서 오너라. 왜 우럭이 안 나오고 깜팽이만 나오나요? 나왔다 하면 깜팽이야. 야, 이건 뭐냐, 이거 볼락이네, 볼락. 자, 볼락이 나왔어요, 볼락. 아유, 요거 황해 볼락이라고 요거 되게 맛있는 고기인데, 아, 요거 또 가져가야 되겠네. 놀래미야, 놀래미. <laughs> 왕놀래미. 왕우럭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우럭이네, 우럭. 어우, 놀래미인 줄 알았어. 자, 큰 거 하나 나왔어요. 어우, 자, 큰 거 하나 나왔어요. 자, 빨리 내려줘야죠.
이번에도 씨알이 괜찮습니다. 올리기 직전에 한 마리 물어줬네요. 사이즈는 작지만 양호합니다. 양호. 양호, 양호. 어휴, 이야, 쌍거리 잘 잡네 은호 아빠. 계속 걸리면은 바닥에서 조금 더 뛰어요.
지금 저 메다수로 다 계속 유지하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바닥 찍고 두 바퀴 내지 세 바퀴 뭐 그 정도죠. 누구랑 걸렸나? 걸렸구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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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줄 좀 풀어줘 봐봐. 고기부터 떼고. 자, 큰 놈 하나 나왔어요. 아, 한 45 정도 되겠네.
자, 식사하실게요. 앞에 식사하세요.
나 그냥 걸어놨는데 물었는데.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고기, 고기. 오랄.
자, 2m입니다.
높이 2m. 자, 바닥 찍고 두 바퀴만 감고 가겠습니다.
어우, 어우, 야, 야, 야. 어우, 어우, 어우. 어우. 두 마리 달린 것 같아, 느낌이.
두 마리. 아, 좋다.
씨알 좋은 거 두 마리 나왔네. 좀 전에는 첫 번째 입질 받고 조금 더 기다려줬어요. 그래서 한 마리를 더 잡은 거죠. 오늘 낚시는 어초나 침선이 아닌 장애물 낚시라고 그래가지고 바닥에 1m 내지는 2m 정도 되는 폐그물이나 그런 거에 은신해 있는 우럭을 잡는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장애물 낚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낚시하기는 굉장히 좀 쉬운 편이죠. 우럭 낚시는 눈치를 잘 봐야 돼요. 옆 사람이 바닥이 걸리는지 그거를 보면서 밑걸림이 있다 그러면은 전 조금 더 들어 올려주면서 밑걸림을 피해 가야 그게 요령입니다. 우럭 낚시는 손이 빨라야 되고
아, 2m입니다. 2m.
채비 관리를 잘 해서 남들 내릴 때 같이 내려줘야 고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 찍고 1m만 들고 갑니다. 왔습니다. 입질이 오면 한 바퀴나 두 바퀴 정도 싹 감아서 조금 더 기다려주고, 자, 요번에도 씨알 좋은 거 왔어요. 저 옆에 분이랑 지금 채비가 걸렸는데 같이 올려서 기둥줄에 감겨 있다면 바늘부터 다 잘라서 해결하면 빠릅니다. 이야, 뭐야? 일단 다 들어 올려. 어허, 또 다 감겼네. 자, 고기는 좀 이따 떼고 우선 채비부터 얼른 또 내려서. 바닥에 걸렸었어?
아까 2단 채비 해놨던 걸로 얼른 내리겠습니다.
형님, 왔어, 왔어.
<laughs> 얻어 걸렸네. 얘네가 딱 보고 있어서 그래. 딴짓 해야 문다니까. 어우야.
앞으로 한 두 개만 더 해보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두 개만 더 해볼게.